땀 뻘뻘 흘리는 더운 여름, 꽁꽁 추운 겨울, 그동안 밖에서 숯불을 피우셨나요? 시원하고 따뜻한 실내에서 숯불을 피울 수 있는 숯불구이 전문점의 획기적인 제품 숯불 착화기 기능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사장님, 이곳에서는 숯불 피우는 방법이 독특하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어떤가요?
네, 옛날 방식은 숯을 피워놓고 숯통에 담았는데 지금은 현대식으로 이 기계가 들어온 다음에는 직접 숯을 담아서 놨다가 손님 오면은 바로 피워서 나갑니다.
네. 네, 이 숯불 착화기를 사용하신 점이 어떤 점이 좋은가요?
첫째는 너무나 깨끗하고 유독가스가 나오지 않고 아무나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장점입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곳에서도 숯불 착화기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제가 여기서 처음 착화기를 사용해 봤는데요.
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쉽고 간편하고요. 그래서 누구나 다 처음 한번 보면은 따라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먼지가 안 나요. 다른 화덕 같은 경우는 먼지가 되게 많이 나서 건강에도 안 좋은데 먼지도 안 나고요.
네. 네.
그리고 안전하고 가스 냄새도 안 나고 음, 정말 간편하고 예, 깨끗하고 예, 안전하고 예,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좋은, 네, 좋은 점이 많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서 실내에서 착화기를 사용하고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숯불 착화기를 사용하면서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누구나 좀 초보자도 이제 사용할 수 있고, 이제 먼지나 가스 같은 게 조금 안 난다는 거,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간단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군요.
예.
네, 경제적인 부분에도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는데요. 얼만큼 절약이 됐나요?
경제적인 이 도움은 말할 것도 없고 한 달에 예를 들어서 숯이 백 박스이면 지금은 오십 퍼센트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네.
아무나 할 수 있고 여직원도 특별히 누구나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주방 앞에 놔둬도 괜찮나요?
이거는 실내용이라 실내 놔도 되고 간편하고.
네, 이것 때문이었군요.
네.
네, 보니까요. 구십 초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구십 초 만에 숯이 피워지는 거네요.
너무나 간편하면서 빠릅니다.
사장님, 이 좋은 제품으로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